증인 요 메모를 보시면 군사적 태세, 공세적 조치, 자위권적 응징 태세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건 무슨 말인가요?
검사님, 제가 다시 되묻겠습니다. 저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? 무슨 생각으로 저 메모를 보여주신 것이죠?
증인이 말씀하신 거.
군인이 쓴 메모에 군사적 태세, 공세적 조치, 자위권적 응징태세, 평생 36년 군대 생활한 사람이 쓴 메모에 저게 도대체 무슨 문제가 됩니까? 뭔가 메모를 했겠죠. 공세적 조치, 군인의 기본은 공세입니다. 자위권적 응징태세, 자위권이 뭡니까? 도발을 받으면 헌법이 보장한 대로 자위권적으로 응징하는 건 그걸 기본 아닙니까? 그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써놓은 어떤 메모의 일부 조각인 것 같은데 저게 도대체 뭐가 문제라고 저거를 정말 억장이 무너집니다. 저런 메모를 제가 보면. 저게 뭐가 문제입니까?
오늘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면 좀 다소 설명은 부족하신 것 같고.
네. 뭐가 설명이 부족해요? 군사적 태세라고 군인이 쓴 게 뭐가 설명이 부족합니다. 공세적 조치라고 쓴 게 군인 정신의 기본이 공세인데 그것을 쓴 것이 뭐가 부족하죠?
증언 거부를 하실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해를 합니다. 그런데 증인이 어떤 증인의 메모와 관련해서 왜 나의 그 범죄를 의심하냐라는 식으로 이제 자꾸 답변을 하시는데, 증인도 수사를 방첩사령관이시고 하면 국가보안법이나 이런 거 관련된 수사도 많이 지휘해 보시고 그러셨을 텐데, 그럴 때 범인이 자기 범행을 일체를 진술하지 않았을 때는 그런 포렌식이나 이런 자료에서 나오는 조각조각인 메모나 이런 걸 통해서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그 전모를 밝히려고 최소한 노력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증인은 전혀 맥락이 없는 메모라고 하지만 지금 이 사건에서 밝혀진 많은 사실들이 있지 않습니까? 증인의 진술과 상관없이 또 증언된 많은 내용들이 있고 밝혀진 그런 사실들이 있지 않습니까? 언제부터 어떠한 이야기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이 12월 3일 비상계엄과 어떻게 연결이 됐는지에 대한 맥락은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맥락 하에서 그 어떤 시기에 증인의 메모가 나온 것이고, 그 증인의 메모에 대해서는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, 그 메모 중에 어떤 부분은 분명히 비상계엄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, 어떤 경우는 증인의 말대로 정말 군인으로서 군사적인 상황을 기재한 것일 수도 있겠죠. 그렇다면 증인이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시는 게 더 맞고, 이건 관계가 없다라고 하시면 되지, 검찰이나 특검이 뭐 증인에게 뭔가를 부당한 뭔가를 하기 위해서 한다라는 식으로 자꾸 그래서 또 다른 공격적인 태도로 그렇게 하시면 그 상황을 쉽게 받아들이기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?
특검보 말씀하신 게 좀 맞기 때문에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. 제가 좀 감정이 좀 격해졌고 억울한 마음에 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거는 제가 다시 사과드리고요. 최대한 설명할 수 있는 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.